안녕하십니까. 케이비에스 N잡러 스타트업 크리에이터 섬장 오용환입니다. 오늘은 정말 귀한 분 우리 돝섬을 찾아주셨는데요. 창신대학교 이원근 총장님께서 직접 돝섬을 방문해 주셨습니다. 총장님 정말 고맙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우리 총장님께서 우리 돝섬에 와보신 지가 얼마나 되셨는가요?
저는 처음 와봤습니다.
아, <laughs> 그러셨어요?
<laughs> 예,
평상시에 돝섬만 보시다가 직접 오늘 와서 돝섬 와서 보니까 좀 어떠신 느낌이 드세요?
예, 예. 그 마창대교 쪽에서 가, 가끔 봤는데, 저 조그마한 섬에 가볼까 말까, 가봤자 뭐가 있겠느냐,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네. 네, 네,
마치 우리 창신대학교 그 외국인 유학생들이 오늘 방문했길래 격려차 나도 한번 직접 가보자 해서 와봤습니다.
네, 네, 네.
그런데 와봐서 정말 놀랐습니다.
아, 그러셨어요?
예, 정말 내부에 정말 잘 꾸며져 있고 휴식 공간도 많고 우리 마산 창원의 전 시민들의 정말 중앙공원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아, 그러셨습니까?
예, 이름도 어, 돝섬, 즉 황금돼지섬, 얼마나 독특하고 전국에서 정말 아마 유일무이한 이름일 겁니다.
예, 네.
도, 돝섬 정말 좋은 이름이고 나름 특색 있는, 정말 특색 있는 관광지로서 우리 마산 시민들의, 마산 창원 시민들의 휴식처이자 전국적으로 유명한 관광지로 발돋움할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laughs> 아, 우리 평상시에 우리 창신대학교 학생들이 이것도 비치코밍도 하고 있는데, 앞으로도 우리 총장님께서 우리 돝섬 많이 사랑해 주시겠습니까?
예, 예. 아, 이거 사랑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죠.
우와!
이렇게 좋은데, 예.
<laughs> 네.
그냥 이제 단지 이렇게 좋은 것이 조금 덜 알려져 가지고, 저 자신도 그랬으니까, 이제 조금만 알려지기 시작한다면은 오지 말래도 다 올 것 같습니다.
네. 네.
<laughs>
와, 제가 돝섬 살리는데 십 년이 걸렸는데요.
예, 어우,
오늘 이영근 총장님께서 이렇게 덕담을 해주시니까 더욱더 힘이 납니다.
예. <laughs> 예, 예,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많이 도와주십시오.
하여튼 이렇게 돝섬 살리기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그 헌신과 열정에 존경을 표합니다.
아, 우리 총장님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지금까지 케이비에스 N잡러 크리에이터 섬장 오용환이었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